사람에게는 누구나 단점도 있지만 또 장점도 있습니다. 아무리 나는 별로 잘하는 것이 없는 것 같다 싶은 사람이라 할지라도 분명히 다른 사람보다 뭔가 더 잘할 수 있는 그런 장점들이 있기 마련이지요. 자, 그런데 문제는 이렇게 자기 능력이고 자기 장점이라고 하는 이런 부분들을 자기 힘이라고 생각하는 어, 그런 생각을 할 때에 이게 문제가 되기 쉽습니다. 예, 이 세상이 약육강식의 법칙이 지배하는 정글 같다 막 그러잖아요. 왜 이 세상이 그렇게 되느냐? 자기의 장점을 힘으로 여길 때, 그것을 가지고 다른 사람들을 뭔가 짓누르고 억압할 때, 그때 장점이 문제가 될 수 있는 것이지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자기의 장점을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자기 힘이라고 자기 능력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 장점을 어떻게 생각해야 되느냐? 하나님께서 이 땅 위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기 위하여 우리에게 주신 달란트라고 여기는 것이고요. 그리고 사명이라고 여기는 것이지요. 내가 뭔가 조금이라도 다른 사람보다 더 잘하는 것이 있는 것 같다 싶으면은요, 아, 하나님은 어, 이것을 통해서 어, 나를 통해서 이렇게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시기 원하시는구나, 그렇게 생각을 하는 게 맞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문제는 우리 그리스도인들 중에서는요, 이런 세상적인 관점을 가지고 교회를 정글로 만드는 그런 경우가 종종 있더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가 뭔가 조금 잘하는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이것을 달란트로 여기고 사명으로 여겨야 되는데, 그리스도인 중에서조차도 내가 잘하는 이 장점을 가지고 힘으로 여기고 능력으로 여겨서 다른 사람들을 업신여기거나 무시하거나 억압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날 수 있더라고 하는 것이지요. 아, 근데 여러분, 어, 나는 안 그렇지 하는 생각을 하실는지 모르겠는데요. 예, 물론 예수님 믿는 사람 중에 의도적으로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은 없을 거예요. 그런데 의도하지 않은 중에, 은연 중에 그런 생각을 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 경우는 거꾸로 생각해 보시면 알 수 있습니다. 거꾸로 생각해 보시면 이런 거예요.
여러분, 나는 나보다 돈이 없고 능력이 없는 사람을 무시하고 있는 것은 아니냐? 아우, 나는 무시하지 않습니다. 그렇잖아요? 근데 거꾸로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혹시 나는 나도 모르게 은연중에 나보다 돈이 많고 나보다 힘이 센 것 같은 사람을 부러워하고 있지는 않느냐? 부러워하고 있다면 여러분, 혹시 나도 나보다 힘이 없고 어, 능력이 부족하다 싶은 사람을 무시하고 있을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나도 모르는 사이에 하나님의 몸된, 이 주님의 몸된 교회를 교회가 아니라 약육강식이 다스리는 세상을, 세상 제이의 세상으로 우리도 만들고 있는 것일는지도 모르겠어요. 그랬던 사람들이 있습니다. 바로 오늘 본문의 대제사장과 장로들이에요. 이들은 하나님의 통치를 위하여 선택받은 자들 아닙니까? 부르심을 받은 자들이 아닙니까? 귀한 직분을 받은 자들이 아닙니까? 그런데 이들이 하나님의 나라를 만드는 데 쓰임을 받고 있는 것이 아니라 성전을, 예루살렘을 제이의 세상으로 만드는데 누구보다도 앞장서고 있었더라라고 하는 거예요. 자, 여러분 오늘 말씀을 보십시오. 예수님께서 여러분 지난 말씀을 기억하십니까? 예루살렘의 대제사장과 장로들에게 말씀하셨잖아요. 어, 예, 어, 대제사장들이 그리고 장로들이 예수님께 먼저 물었잖아요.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합니까? 예수님께서 나귀 새끼를 타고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시고 그리고 성전을 막 정화하시고 막 이러시니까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이 누가 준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느냐 막 물었잖아요. 근데 여러분 이게 결국 무슨 말입니까? 자기 권위를 드러내고 자기 힘을 드러내고 싶은 거잖아요. 내가 대제사장인데 이러면서 말이죠. 내가 허락한 일을 네가 뭔데 어? 뭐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다는 둥 뭐 그러느냐 말이죠. 내쫓느냐 말이죠. 자기 힘을 과시하고 자기 지위를 과시하고 싶어 했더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들이 진리에 대하여 논할 마음, 논할 자격이 없는 것을 아시고 예수님도 그들에게 말씀하시잖아요. 나도 너희에게 이르지 아니하리라.
그러면서도, 그러면서도 그런 중에 예수님은 대제사장과 장로들에게 두 가지 비유를 통해서 아주 중요한 사실을 가르쳐 주시지요. 그게 뭐냐면 바로 오늘 본문의 말씀이에요. 너희가 받은 권위는 힘이 아니라 사명이다. 이 사실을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예, 첫 번째 비유를 한번 보십시오. 이십팔 절부터의 말씀인데요. 한 아버지에게 두 아들이 있었답니다. 그런데 아버지가 포도원에 가라, 일하라는 거죠. 말씀하셨는데 첫째 아들은 어떻게 해요? 알았습니다 해놓고 가서 일을 안 하죠. 근데 둘째 아들은 어떻습니까? 대답은 싫습니다 해놓고 가만 생각해 보니까 이게 아니다 싶었는지 뉘우치고 가서 일을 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때 누가 아버지의 뜻대로 행한 자냐? 예수님께서 물으시잖아요. 여러분, 누가 아버지의 뜻대로 행한 자입니까? 말만 그렇게 하겠습니다 해놓고 안 한 사람입니까? 아니, 아니면 말은 싫습니다 했지만 뉘우치고 가서 일한 사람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한 사람입니까? 둘째, 두 번째잖아요. 둘째잖아요. 예, 너무 뭐 당연하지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는 첫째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어, 여기서 첫째라고 하는 말은요, 장남이라고 하는 말이 더 정확한 것 같아요. 장남, 여러분, 장남은 동서고금을 어, 뭐 막론하고 그 권리, 그 자격을 인정받았잖아요. 첫째 아들. 네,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은요, 하나님 아버지께 장남 같은 존재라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대제사장이라고 하는 권위, 그리고 장로라고 하는 권위를 부여해 주셨잖아요. 자, 그런데 그렇게 장남, 첫째 같은, 첫째 아들 같은 그런 권위를 부여받은 대제사장과 장로들이 어떻게 살고 있다는 거예요? 말은, 말은 청산유수라고 하는 거예요. 말은 네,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겠습니다. 말은 한다고 하지만 실제로는 어떻게 하고 있다는 거예요? 안 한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둘째 아들, 다시 말하자면 대제사장이나 장로들처럼 특별한 권위를 받지 못한 자들이 있잖아요. 더 나아가서 말하자면 하나님 앞에서 죄를 지은 자들, 세리와 창녀들은 어떠냐? 둘째 아들 같은 자들이라는 거예요. 불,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싫습니다. 하나님께, 아버지께 거부한다, 거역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말은 그렇게 했지만 실제로는 어떻게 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뉘우치고 하나님 아버지의 뜻대로 순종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예, 예수님께서 그렇게 대제사장과 장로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장남과 같은 하나님 앞에서 특별한 존재인데 너희는 그것을 사명으로 달란트로 받아들이고 순종해야 마땅한데 너희는 그것을 사명으로 달란트로 받아들이지 않고 무엇으로 여겼다는 거예요? 힘으로 여겼다는 거예요. 자기 권리로 여겼다는 거예요. 그래서 너희는 오히려 하나님 아버지의 뜻에 거역한 자가 되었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자, 두 번째 비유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삼십삼 절부터의 말씀을 보시면 포도원을 가지고 있는 한 집 주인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농부들에게 그 포도원을 새로 주고 타국에 갔다가 때가 되었습니다. 열매를 거둘 때가 가까이 와서 그 농부들에게 열매를 받기 위해서 종을 보냈다는 거예요. 이 농부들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주인의 포도원을 경영할 수 있는 권한을 부여받은 자들이라는 거예요. 그렇죠. 내 것은 아니지만 마치 내 것처럼 열심히 경영할 수 있는 그런 권리를 부여받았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농부들이 그 권한을 가지고 어떤 일을 하느냐? 마치 자기 것인 것처럼 그 주인이 보낸 종들을 죽이고요. 그 주인이 보낸 아들까지 죽이고요. 그 포도원을 그냥 꿀꺽 삼키려고 했다는 거예요. 자, 이런 일이 있으면 그 집 주인이 어떻게 해야겠느냐? 예수님께서 물으십니다. 그랬더니 이제 대제사장과 장로들이 듣다 보니까 야, 그거는 아니지 싶었던 모양이에요. 그래서 대제사장과 장로들이 그렇게 대답합니다. 그 농, 악한 농부들을 진멸하고 제때 열매를 바칠 만한 다른 농부들에게 주겠습니다. 그렇게 대답을 한 거예요.
자, 그런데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그 악한 포도원 농부들이 누구라는 거예요? 대제사장과 장로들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예루살렘을, 하나님의 나라를 이렇게 경영할 수 있는 권한을 주시지 않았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그건 너희의 소유가 아니라, 너희의 권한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부여해 주신 권한이고, 이 예루살렘은, 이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나라라는 거예요. 그런데 너희가 선지자들을 죽이고 마치 이 나라를 너희 것인 것처럼 그렇게 생각하고 그렇게 경영하고 있다라고 얘기하시는 거예요. 예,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뭔가 주신 것이 있다면 그것은 우리를 드러내기 위해서 우리에게 주신 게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위, 이루기 위하여 주신 은사고 사명이고 달란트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혹시 여러분에게 다른 사람보다 조금이라도 뭔가 더 잘하는 것 같은 장점이 있습니까? 내가 특별히 노력하지 않았지만, 내가 뭐 갈고 닦고 수련하지 않았지만, 아, 나는 이런 면에서 보면 뭔가 재능이 있는 것 같고 한눈에 보면 척 보이고, 뭐 대표적인 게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교회에 딱 와 보면 쫙 한눈에 보이는 게 있잖아요. 그죠? 근데 참 신기해요. 안 보이는 사람은 그게 열 번을 와도 백 번을 와도 안 보이거든요. 근데 보이는 사람은요, 딱 교회에 들어와서 한 번만 딱 훑어봐도 탁탁탁탁 보이는 게 있거든요. 그건 내가 노력한 거 아닙니다. 그죠? 그런데 그게 보여요. 그게 뭐예요? 힘이 아니고요. 능력이 아니고요. 그건 바로 사명이고 달란트라는 거예요. 보이는 사람 눈에는 보이는데 보이지 않는 사람 눈에는 보이지 않습니다. 어? 어떻게 이게 이렇게 돼 있지? 탁 보이거든요. 그게 바로 하나님께서 주신 은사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자꾸만 하나님께서 주신 달란트와 은사를 뭐로 여긴다는 거예요? 그걸 힘으로 여기더라는 거예요. 뭔가 다른 사람들을 지적하고 뭔가 다른 사람들에게 그것을 대해서 뭐 무시하고 그런 거죠. 교회 와봤더니 뭔가 좀 지저분한 것 같아요. 막 지적을 하는 거예요. 누가 이걸 이렇게 그냥 다 어지럽혀 놨냐고. 그러면서 어? 막 다른 사람들에 대해서 문제를 삼고. 여러분, 그거 안 됩니다. 그거는 힘으로 여기는 거예요. 그런 것이 보이거든, 아, 이거 교회학교 아이들이 또 와가지고 어지럽혔나 보구나. 교회학교 교사들한테 가서 얘기하고 아이들에게 점잖게 얘기하고 하면 될 것이고요. 또 내가 보이는 대로 치우면 될 것이고요. 지난주에 요즘에 이제 주일에 늘, 늘 늦게 끝나잖아요. 네 시 반, 다섯 시, 늦으면 다섯 시 넘어가서 끝날 때도 있습니다. 그때까지 뭐 하느냐 하면 두 시부터 한 세 시간을 교회학교 아이들이 다 쓰는 거예요. 예배실에서는 바이올린 배우고요. 목양실에서는 영어하고요. 상담실에서는 또 바이올린 레슨하고요. 교육실에서는 애들 막 뛰어놀고요. 교회가 다 써요. 다 쓰여요. 또 뭐 부모들 중에서는 또 자모실에 가서 앉아 있기도 하고요. 그러다 보니까 다섯 시쯤 되면 이제 가고 싶은데 어지럽혀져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저도 최대한 가기 전에 얘들아 이제 정리하고 가자. 우리가 사용한 거는 깨끗하게 정리하고 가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러지 못할 때도 있어요. 저도 이제 아이들 뭐 가르치기도 하고 하다 보니까 회의도 있고요. 그런데요, 지난주에 아, 어찌된 일인지 다섯 시에 이제 가자 했는데 어, 교육실이 깨끗한 거예요. 어, 안 그랬는데 의자들이 다 널브러져 있었고 쓰레기들이 막 난장판이고 그랬는데 어, 교육실이 깨끗한 거예요. 애들이 다 막 놀고 있는데, 그래서 어찌된 일인가 물어봤더니 윤주희 집사님이 이제 애들 기다리는 중에 시간쯤 돼가지고 정리를 했다는 거예요. 눈에 보이니 아, 이거는 아닌가, 아니다 싶었던지 그걸 다 정리를 하셨다는 거예요. 네, 보이면 그것을 아, 하나님께서 나로 이 교회를 섬기게 하시느라고 주신 은사고 달란트로구나. 보이는 대로, 보이는 사람이 그것을 감당할 때에 교회가 어렵지 않게, 불편하지 않게, 오히려 은혜로 이렇게 나아가는 것이지요.
여러분, 조금이라도 내가 더 잘하는 것 같은 것이 있거든. 여러분, 내가 조금이라도 더 건강하신 것 같거든. 여러분, 혹시 조금이라도 내가 조금 더 똑똑하신 것 같거든. 여러분, 그것을 가지고 다른 사람을 무시하거나 억압하지 마시고요. 아유, 누구가 그거 무시하겠다고 무시하는 사람이 어디에 있겠어요? 그렇죠? 억압하겠다고 억압, 억압하는 사람이 어디에 있겠어요? 나도 모르게 그게 나가는 거죠. 여러분, 정말 조심하시고요. 그런 것을 가지고 하나님의 영광의 열매를 드러내는 귀한 은사자로, 달란트로, 사명자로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요, 우리 교회 깨끗한 교회 될 거예요. 그죠? 그러면요, 우리 교회 화목한 교회 될 거예요. 모든 사람들이 와서 마음껏 사명을 감당하는 그런 우리 신애교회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